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던지는 화두를 두고 정치권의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대표가 대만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출자 구조의 국민기업을 키워내는 걸 언급하자 보수 진영에서 강하게 비판하며 공방이 반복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여기서 나온 결과물을 시민들하고 어떻게 나눠 가질 건데가 처음에 이걸 시작하면서 합의가 돼야 돼요.
논란의 시작은 지난 주말 사이 더불어민주당 측이 공개한 이재명 대표의 에이아이 정책에 대한 유튜브 대담이었습니다.
가능하라고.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그중에 국민의 목 지분이 삼십 퍼센트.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칩과 그래픽 처리 장치 세계 일 위 기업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가장 주목받는 기업 중 한 곳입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이런 기업을 키워내고 국가나 국민 펀드가 지분을 갖고 수익을 내면 그만큼 국민 세금 부담이 줄 거란 겁니다. 국민의힘 잠룡들은 일제히 무서운 기본사회 구상이자 사회주의다. 상상 속 회사를 뜯어먹을 궁리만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는 채 한 시간도 안 되는 사이 에스엔에스에 네 개 글을 연달아 올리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대만 반도체 기업 티에스엠씨는 정부가 지분 사십팔 퍼센트를 출자했다는 사례를 제시하면서 한국말도 제대로 이해 못하는 지적 능력, 극우 본색의 문맹 수준의 식견이라고.